아, 안녕하십니까. 아, 일월 십일일 수요일 어, 말씀의 묵상 우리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 먼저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다시 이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께서 어, 함께 해주시고 성령께서 어, 깨닫게 해주셔서 주의 말씀을 우리가 잘 소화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읽겠습니다. 헌신하기로 작정한 기간이 다 찼을 때 나실 사람이 지켜야 할 법은 이러하다. 그는 먼저 회막 어귀로 가서 나 주에게 제물을 바쳐야 한다. 일 년 된 흠없는 새끼 숫양 한 마리는 번제물로 바치고 일 년 된 흠없는 새끼 암양 한 마리는 속죄물로 바치고 흠없는 숫양 한 마리는 화목제물로 바쳐야 한다. 이 밖에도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 곧 고운 밀가루에 기름을 넣어 만든 과자와 역시 누룩을 넣지 않고 겉에 기름을 발라 만든 속 빈 과자들을 한 광주리 담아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과 함께 바쳐야 한다. 제사장은 이것들을 주 앞에 가져다 놓고 속죄제물과 번제물로 바친다. 또 숫양에다가 누룩을 넣지 않은 어, <clears throat> 빵 한 광주리를 곁들여 나 주에게로 화목제물로 바친다. 제사장은 또한 그 나실 사람이 가지고 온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도 함께 바친다. 그렇게 한 다음 나실 사람은 그가 바친 자기 머리털을 회막 어귀에서 밀고 바친 그 머리털은 화목제를 밑에서 타고 있는 불 위에 얹어 태운다. 나실 사람이 바친 그 머리털을 다 밀고 나면 제사장은 삶은 숫양의 어깨고기와 광주리에서 꺼낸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과, 과자 한 개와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속빈 과자 한 개를 모두 그 나실 사람의 두 손에 얹어다가, 얹었다가 그것들을 흔들어서 그것을 나 주에게 드리는 흔들어 바치는 제물이 되게 하여야 한다. 그것들은 흔들어 바친 가슴고기와 높이에 돌려 올려 바친 넓적, 넓적다리 고기와 함께 제사장이 받을 거룩한 몫이다. 이런 절차가 다 끝나면 그 나실 사람은 포도주를 마셔도 된다. 이것이 바로 나실 사람이 지켜야 할 법이다. 그러나 만일 한 나실 사람이 나실 사람이 될 때에 나 주에게 제물을 바치기로 서약하고 어, 더 나아가 그가 바쳐야 하는 것 말고도 더 바치기로 서약하였으면 그는 나, 나실 사람이 지켜야 할 이 법을 따라 그가 서약한 것을 그대로 실천하여야 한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라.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을 빌 때는 다음과 같이 빌라고 해라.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시고 당신들을 지켜주시며 주님께서 당신들을 밝은 얼굴로 대하시고 당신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님께서 당신들을 고이 보시어서 당신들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빕니다. 그들이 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축복하면 내가 친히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을 주겠다. 아멘. 자, 오늘 여기 어제에 이어서 이제 그 나실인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어저께는 이제 그 내용이 나실인이 돼서 어떠한 그 규율을, 규율을 지켜야 될 것인지 그것을 설명해주고, 혹시 그 정결하지 못한 상황이 되었을 때에 그것을 어떻게 다시 복구할 것인지 그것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정했, 정했던 기한이 지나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그 단계에 이제 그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이제, 아, 어떻게 나오냐면은 십사 절에 에, 흠없는 새끼 숫양 한 마리, 그 다음에 일 년 된, 아, 흠없는 새끼 암양 한 마리, 그 다음에 흠없는 숫양 한 마리, 이렇게 세 마리를 바치는데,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물로, 하나는 화목제물로 바치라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누룩이 들지 않은 그러한 빵을 만들어서 또 바치라는 얘기, 그 다음에 곡물을 또한 바치라고 하는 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길은, 아, 길러진 머리를 어떻게 하면, 길어진 머리를 이제 그것을 잘라서 어떻게, 에? 그, 어, 밀어서 그 모든 그 머리카락을 화목제물을 태우고 있는 그, 어, 불에다가 넣어서 완전히 태워버리라는 그러한 저, 그, 저기 안내를 하고 있죠. 근데 마지막 이십일 절에 보면 이제 그렇게 에, 에, 하는데, 그 여기 보면은 처음에 그 나실인에 대해서는 그 처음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어, 어떤 뭐 제사를 지내는 과정이 있거나 그런 것도 없습니다. 이제 거기서는 나실인으로서 출발을 하는 데서는 그냥 출발을 하는 것 같은데, 마지막에 가서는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제사를 지내는 이제 과정을 담아내고 있는 것을 보면, 중요한 것이 나실인으로서 헌신했을 때에 그 헌신한 것을 마지막까지 그, 어, 끝까지 가지고 가는 것, 이것이, 에, 굉장히, 아, 의미가 있고 중요하다는 사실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처음에 화려하게 했다가 뒤에 가서 그냥 흐물흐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단순하게 시작하고, 그리고 그 약속을 한 대로 실천해가는 그 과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끝마무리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어, 모든 것이 잘 맞춰졌다는 것을 어떻게 해요? 확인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확인해주는 그러한, 아, 절차가 필요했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을 어떻게 잘 끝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나실인으로서 어, 이제 이렇게 살아가는 이 과정에서 드려지는 제물을 본다면 어, 가난한 사람들은 이렇게 하기가 쉽지는 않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나실인으로서 사는, 아, 그렇게 결정하고 헌신해서 사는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또 그렇게 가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아, 이 나실인이라고 자기 자신을 한정된 기간 동안에 드리, 하나님께 드려지, 드리도록 결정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일까라고 봤었을 때에 어쩌면 그 어, 공동체의 리더로서 이렇게 세워지는 사람들이 좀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족이면 가족에서 안에서, 그 다음에 지역이면 지역 안에서, 아니면은 또 더 넓은, 더 큰 그 소사이어티를 놓고 자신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그렇게 드린 것이 공개적으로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머리가 길고 술도 안 마시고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시체도 만지지 아니하고 심지어는 부모가 아, 부모의 시신도 만지지 못하게 하잖아요. 제사장들은 어, 그럴 경우는 만져도 돼요. 어? 근데 이 나실인은 그렇게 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이제 이런, 이런 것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느냐? 그가 하나님 앞에 헌신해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자기가 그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것들, 이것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보고 그 사람의 결정과 그 사람의 행하는 모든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해요? 존경해주고 따라가는 어떤 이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이 개인의 어떤 어, 그, 어, 차원에서만 아니라 더 넓게 이 공동체를 향해서 지금 나실인이라는 어떤 그러한 어, 헌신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죠. 그래서 그것이 잘 어, 저기 마무리될 때까지 모든 이들이 지켜봐주고 이렇게 했었을 때에 그 공동체로서는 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공동체가 건강하게 또 이렇게 세워지는, 또 하나님의 그 뜻을 잘 이렇게 어, 따라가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행군을 하는 그러한 준비를 중인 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이제 몇 가지 중요한 것은, 하나는 이 공동체가 병으로 저기 무너지지 않도록, 그 다음에 또 관계에 있어서 동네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 갈등으로 인해서 이 공동체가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을 방지하고, 또 가정 차원에서 부부간의 그 신뢰관계를 무너뜨리는 일이 없도록 그것을 방지하는 그러한 규례를 여기에다가 지금 쓰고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나실인의 이야기, 바로 그 지역의 그 부족의 어떤 그 공동체에서 어떤 이러한 헌신을 한 사람이 나타났었을 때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이 그 헌신한 것을 잘 가지고 갈 수 있도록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해요? 그것을 존중해주고 그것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이 에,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전부 다 그래서 하나의 그 공동체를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함께 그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의 그 통치를 향해서 걸어가, 걸어가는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의 이 메시지가 되겠어요. 그래서 가이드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지켜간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게 무엇을 요청하냐면 축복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축복의 내용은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복을 <clears throat> 주시고 당신들을 지켜주실 것이다. 그 다음에 주님께서 당신들을 밝은 얼굴로 대하시고 당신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그 다음에 주님께서 당신들을 고이 보시어서 당신들에게 평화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에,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첫째는 어떻게 해요? 어, 지켜주신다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 하나님의 밝은 그 얼굴과 그 다음에 그 기쁘다신, 그건 하나님이 기쁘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없이 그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들을 어떻게 해요? 아, 그 평화롭게 지켜주실 것이다. 이것을 제사장들에게 주문을 하시는 거죠. 그들에게 그렇게 축복, 축복을 해줘라. 그러면 내가 어? 그들을 그렇게 그러한 복을 내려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결국은 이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영적 전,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전쟁을 하러 들어가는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온전한 그러한 길을 걸어간다면 그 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들에게 무엇이 일어나느냐? 결국은 진정한 행복이, 진정한 삶의 쉼이, 안식이 그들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거죠. 아, 그래서, 그래서, 아, 이, 이 그, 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것은 단순히 정복해서, 어, 정복해서 그냥, 어, 자기들끼리 잘 살자는 그러한 얘기가 아니라, 어, 그 땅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한, 아, 그 이스라엘 백성이 준비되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것을 따라 율법을 준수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왕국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이것은 우리가 어떤 것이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들이고 또 그 헌신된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주변에 있는 우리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리스펙 해주고 또 그것을 그렇게 걸어갈 때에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해요? 잘 들어주고 해서 그 모두가 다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낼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어졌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고 결정하고 걸어가는 이 모든 일에 아버지, 우리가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그러한 마음으로 결정해서 가는 이 길을 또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그것을 인정하고 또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격려해주는, 그래서 세워가는 그러한 헌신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구합니다. 아버지, 지금은 나실이라는 그 제도가 없어졌지만 결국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 걸어가는 자들로서 아버지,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아버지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이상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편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